안녕하세요. 부산아이파크 김문환 선수입니다.
안녕하세요. 수원FC 조유민입니다.
다시 쓰는
프로필.
별명은 왜 행성충돌이냐면 얘가 머리가 너무 딱딱해가지고 그 선배 막 이렇게 머리 잡고 막 이렇게 하는 게 있어요.
네.
저기 한번 보여드려.
<laughs> 서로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laughs> 맛을 한번 보여드려.
이게 되게 아픈 거예요. 그래서
아픈 거예요.
한 번만.
대학교 때 문환 형이 저를 괴롭히면은 제가 이렇게 옆에를 해가지고 이렇게 머리를 누르는 거예요.
아, 중앙대 전설처럼 내려오는.
그러면 이제 아픈 거죠.
아, 엄청 아픈.
그래서 행성 충돌이라고 제가 이름 붙였습니다. 스스로.
네, 다음.
그냥 개인기는 뭐 얘가 끼가 많아가지고 춤으로
어떤 춤을 제일 잘 추세요?
춤이요? 그냥 뭐 신나면은 신나 나오면 춤.
클럽 춤 잘 춰요. 클럽 춤. 예, 클럽.
그 망치춤 한번 했잖아요, 저. 자료화면
나 이거 애창곡은 이제 뭐라고?
3호선 매봉역.
4번선
매봉역 3번 출구.
3호선 매봉역이라고 맨날 이제 대학교 때 지금도 노래방 가면 이 노래를 제일 잘 부르는 것 같고, 대표 해시태그는 잘생김은 다 아니까
아시안게임 멤버 중에서 몇 등에 속하는 것 같아요, 조유민 선수가?
탑이죠 거의.
탑.
네.
본인은?
탑에서 밑에?
네, 다음 거.
네, 장단점은 장점은 얼굴이고 단점이 여기 밑에 미즈 점이고.
장점 아닌가요?
잘못 썼어. 잘못 썼어. 매력 포인트에 이 점을 썼어요.
<laughs> 아 맞네.
이게 매력 포인트인데.
그다음 이상형은 그냥 이쁜 사람 좋아해요 그냥.
조유민 선수.
여기 하나 더 적어야 될 것 같아.
어떤 걸?
몸매. <laughs> 몸매.
많이 봐요?
둘 다 많이 보여.
아, 그다음
모함이에요. 저는 마음을 봅니다.
잠버릇은 뭐라고 적어주신 거예요?
말버릇.
말버릇.
아, 말버릇은 뭐라고 적어주신 거예요?
아니.
이게 뭐예요? 사투리인가요?
아니요, 그냥 아니 뭐 말할 때 이제 장난을 많이 치니까 장난치면 아니 이렇게.
굉장히 호의적인.
네, 엄청 잘 써주셨네요.
그러니까요. 이러면은 자기만 손해죠. 저는 재밌겠습니다. 별명은 이제 많은 팬분들이 아시듯이 빠꾸. 왜 빠꾸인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왜 바꾼지 혹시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한 번도 이거 설명해 주신 적이 없죠, 어디에?
제가 좀 가끔가다 좀 멍청한 짓을 좀 <laughs> 해가지고 고등학교 때 친구가 이제 지어준 별명이, 그때 머리도 빡빡이었거든요.
네.
그래가지고
그리고 이제 개인기는 초스피드 개다리춤.
솔직히 안 볼 수가 없을 것 같은데.
이거는 근데 비방용인데 좀 이거 좀 충격받을 수도 있어요, 사람들이.
찍어놓고 저희가 판단하면 안 될까요?
저는 뭐 상관없어요. 문환 형이 하는 거니까.
네, 한 번만
아니.
<laughs>
보여주세요, 한 번만.
이건 진짜 안 돼요.
박수치고 그것만.
3초만 담을게요, 저희.
자.
와.
제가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아.
그럼 저희 연맹 인스타 DM으로 꼭.
꼭 보내주세요.
네.
그리고 장점이 키예요. 장점이 키.
작은.
예, 왜냐하면은 그만큼 이제 귀여움을 더 돋보여주고, 예, 축구할 때도 이제 작으니까 빠르고 이제 작기 때문에 가지는 능력들이 많기 때문에 장점이 키예요.
아, 어필하게. 네.
무섭네요 좀. <laughs> 그리고 단점은 살짝 이제 너무 자기가 귀엽다 귀엽다 하니까 좀 귀여운 척을 좀 가만히 있을 때 귀여운 게 진짜 귀여운 건데 좀 이제 귀여운 척을 좀 하더라고요. 저는 꾸준히 밀고 진짜 제가 봤을 때 나이 한 50 먹어도 이렇게 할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이상형은 귀엽고, 진짜 귀엽고, 귀엽고 되게 중요합니다. 귀엽고 동그라미 별표. 귀엽고 이쁘고 본인을 정말 잘 챙겨주는 사람.
디테일하네요.
운동을 할 때나 쉴 때나 이럴 때 정말 본인한테 좀 많이 해주는 사람을 문환이 형을 되게 좋아합니다.
어떠세요, 김문환 선수? 맞나요?
그리고
좋아하는데 저도 그만큼 잘 챙겨줄 그게 있으니까.
사랑꾼이에요, 사랑꾼. 그리고 말버릇은 딱히 없는데 말을 더듬어요.
아, 그래요?
말을, 예. 막 흥분해서 말하면 <laughs> 막 흥분해서 말은 하고 싶은데 말이 잘 안 나오니까 자꾸 이렇게 <laughs> 더듬고 이럴 때가 있어요. 그거마저도 귀엽죠.
아,
제가 문환이 형을 사랑하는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어떠세요? 전체적으로 평가하시기에 잘 쓴 거 같나요, 김문환 선수 자기 거?
네, 잘생겼. 이게 마음에 안 들어요. 이게.
어떤 거요? 개인기 개다리춤이요?
개달주. 개달주.
꼭 보여주셔야 돼요, 저희 인스타그램 계정으로. 일단 오늘 이거 서로 인터뷰 해보신 거 소감 한 마디씩만 해주시면 어떨까 싶은데, 김문환 선수부터.
해보니까 재밌기도 했고, 근데 약간 서운한 거는 빨리빨리 못 적어가지고 서운하고, 이제 정말 정말 이제 중요한 경기가 남았는데 많이 많이 <laughs> 많이 찾아와 주셔서 <laughs> 저희 선수들을 이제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대학교 때 이후로 서로 이제 프로에 가서 바빠가지고 대학교 때만큼 자주 못 봤는데 또 이런 기회를 통해서 이런 자리 만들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또 저희한테 좋은 추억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거 써가지고 나중에 혼날 것 같아요. 저를 지켜주세요.
네, 꼭 지켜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희망이 남아있기 때문에 저희는 시즌이 끝나고 남은 경기가 없을 때까지 끝까지 노력하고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